근데 여러분 여기 보면 음, 이 절에 보니까
다니엘서 이 장, 이 장. 창세기 다니엘서 일 장 이 절.
이 절에 보니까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기구 얼마를 그 전에 붙이심에, 그 손에 붙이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무슨 땅?
시날 땅.
시날 땅, 시날 땅, 시날 땅, 요 똑같은 땅에 바벨탑이 있었는데 요 똑같은 땅에 나중에 약 천팔백 년도 천오백 년이 지난 다음에 바벨론이 다시 신바벨론이 건설되는데 그 신바벨론이 건설되는 땅이 어느 땅이에요? 시날 땅, 시날 땅. 네, 똑같은 시날 땅으로 연결되는 사실을 우리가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 바벨탑은 왜 혼잡스러울까요? 왜 혼잡? 사실은요, 바벨탑이라고 하는 것은 혼잡인데, 근데 여러분 보세요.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바벨탑을 혼잡으로 보고 있어요. 그런데 본인들은 니므롯은, 니므롯은 바벨탑을 건설하면서 이게 혼잡스럽다고 생각했을까요? 네? <clears throat> 윤명 이사님, 바벨탑을 건설하면서 니므롯이 혼잡, 혼잡했을까요?
혼자 하냐고요?
네.
혼자, 혼자.
혼자.
혼자
아, 혼자.
예.
혼잡하다고요?
혼잡했을까요?
니므롯이요?
예.
그럼요.
아니요. <laughs> 자, 보세요, 여러분.
혼자 다니엘서
니므롯은 제국, 제국, 예, 한 나라같이 모든 것을 자기 안으로 해요.
하나가 되자고
혼잡이 아니라 다 하나로 뭉친 것입니다. 다 하나로.
하나로 통치시
네, 하나 통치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뭘, 뭐하다? 혼잡스럽다. 그래서 이게 흩으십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바벨론, 이 신바벨론, 신바벨론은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철저하게 뭘로, 뭐예요? 한 나라로. 한 나라, 강대강, 강대국인 한 나라로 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바벨론 나중에는 완전히 흩어집니다. 혼잡. 그, 그리고 여러분, 영적 바벨론의 영적 바벨론. 이, 이 천주교 교황 밑에 혼자 쓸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기는 얼마나 체제가 잘 되는지 모릅니다. 아주 굳건한 체제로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혼잡스러움 중에서도 통일을 하기 위하여 종교 통합을 이루죠. 그걸 뭐라고, 무슨 운동이라고 그러죠?
종교연합.
예, 종교연합
에큐메니칼.
에큐메니칼 운동. 여러분, 에큐메니칼 운동은요, 혼잡한 게 아니에요. 모든 걸 다 뭐하자? 통일하자. 하나로 만들자. 사단은 사탄은 혼잡, 혼잡스러운 걸 싫어해요. 아, 저 싫어해요. 그래서 뭘로 만들어요? 다 하나로. 그래서 뭐 단일 정부다. 예. 그 다음에 뭐야, 뭐예요? 뭐 검은 그림자 다 하나로, 세계를 다 하나로 통일해가지고 커다란 제국주의를 만들려고 하는 것이 사단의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뭐예요? 혼잡스러워요. 여러분, 에큐메니칼 하면요, 아주 혼잡스러워요. 뭐 불교와 이슬람교와 기독교와 또 뭐가 있어요? 네? 이슬람, 불교, 그럼 다 유대, 뭐 유대교, 유대교 다 모아놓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뭐예요? 혼잡스러운 거예요. 아셨어요? 그래서 이것은 뭐예요? 아, 멸망되어야 될 것이다. 그래서, 그래서 바벨론은 뭐다? 혼잡스러운 것을 가지고 있다. 혼잡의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없는 삶이 단순할 것 같죠? 하나님이 없는 삶은 혼잡스럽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의 평화의 도시, 이 평화의 도시가 망할 수 있을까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 예루살렘 성은 명할 망할 수가 없습니다. 단지 이제 더 이상 예루살렘 성은 누가 거하지 않는 성이 된 거예요? 하나님이 거하지 않은 성이 된 것이에요. 그러므로 예루살렘 성은 멸망하게 되는 것이죠. 예. 자, 여러분, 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지, 구원하지 않으시고 고난 가운데 방치해 뒀을까? 자, 예. <clears throat> 우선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가 되고 성전이 황폐되는 사태는 뭐에 대한 저주다? 불순종에 대한 조건적인 저주와 심판과 치유의 방법임이 선지자를 통해서 얘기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이 황폐된 것은 불순종의 결과예요. 그리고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심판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을 통해서 뭐 하신다고요? 치유의 방법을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치유의 방법. 신명기 이십팔 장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가 명, 명한 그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누구에게 임할 것이다? 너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신명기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예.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죄악을 고치고자 목적을 가진 하나님의 사랑의 보다 징계다라는 것이에요.
바벨론으로 잡혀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새긴, 새겨 만든 우상을 숭배하는 일에서 효과적으로 뭐 했다? 완치됐다. 여러분, 제가 어, 지금 백신을 만들잖아요. 지금 코로나 백신을 만들잖아요. 백신은 뭘로, 무엇을 근거로 만들까요? 확실히는 모르지만 코로나 균을 중심으로 만들 거예요. 코로나 균이 없으면 백신 절대 못 만듭니다. 사실 여러분, 그, 어, 예방주사라고 하는 것은 균을 맞는 거예요. 그렇지 않, 그런, 그런 거 아니에요? 저 그런 걸 알고 있는데. 균을 맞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 마음속에 뭐 하는 거예요? 내가 저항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성으로 잡혀감으로 인해 그들이 우상 숭배를 했는데 우상 숭배를 바벨론 성에 가가지고 뭐 했다? <laughs> 완치됐다는, 완치됐다는 거예요. 그 얘기 무슨 얘기인가 하면, 아, 그들이 막 우상 숭배하고 있을 때는 몰랐어요. 그런데 실제 바벨론 성에 가서 우상 숭배를 해보니까 우상 숭배가 얼마나 나쁘고 얼마나 지저분하고 얼마나 하나님께 내가 배반하고 배역했다는 사실을 언제 깨달았다는 거예요? 바벨론에 가서 깨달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주사 효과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버린 것이 아니었어요. 그들을, 그들이 깨닫지 못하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그냥 방치해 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을 그냥 놔둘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쫓아다니면서 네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멸망당할 거야, 멸망당할 거야 얘기하면 실질적으로 멸망시켜버리는 거예요. 왜 그냥 놔두시지? 굳이 그렇게 갚으실까? 여러분, 갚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뭐 하기 위해서요? 치료하시고 당신의 백성 만들기 위하여 그러셨다는 것입니다. 수백 년간 이방의 대적들의 압제로 곤란을 받았는데 그 결과로 저희의 번영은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는 일에 달렸다는 신념이 저희 마음속에 박히게 되었다. 여러분, 아, 참 하나님을 이렇게 평화스럽게 믿을 때는요 잘 몰라요. 근데 정말 하나님을 못 믿, 믿지 못할 그런 처지에 한번 가보세요. 야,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이렇게 좋을까? 제가 그 지난주에 군대 얘기를 했는데 군대에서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그렇게 좋은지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 상황에 가봐야 알아요. 그 치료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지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오늘도 또다시 얘기하시더라고요. 얘기하더라고요. 어느, 어느, 어느 교회에서 코로나 또 이렇게 교회 모임에서 했다고 이제 앞으로 또 주의하라고.
오일 그 일오사 일오사 교회.
예, 예. 또 주의하라고 또 이제, 예.
여러 사람들.
일삼 일오삼 일오삼.
네? 어, 일오삼 교회 맞아요. 그 이름은 좋은데 그, 그 코로나 발견됐다고 또 주의하라고 이제 그게 나왔어요. 여러분, 앞으로 이런 일이 더 있을 수 있어요. 더 있을 것이 분명합니다. 예. 근데 그런 일은 아, 내가 예비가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 정말 중요해요. 이 코로나로 인하여 제가 한 가지 정말 제 개인적으로 어, 느낀 것은 뭔가 하면 여기 참가하시는 모든 분들의 마음이 정말 간절하다는 사실을 저는 알게 됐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여기 와서 조시는 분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정말이에요. 그만큼 마음이 간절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온 세상에 참 하나님을 소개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 모 포로로 잡혀가는 것을 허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신명기 사 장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아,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구나 하는 것을 인식하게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포로의 경험을 통해서 자신의 죄를 돌이키고 우상숭배로 멸망해가는 바벨론을 치료하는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다. 여러분, 여기 보면 바벨론을 치료하기 위한 누구의 섭리였다? 하나님의 섭리였다라는 것이에요. 결과적으로 누가 멸망하는 것 같아요? 누가 망하는 것 같아요? 아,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구원하기 위한? 바벨론을 구원하고 치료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사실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잔혹하고 그 누구 같은 니므롯 같은 그런 잔혹한 그 인물이 누구를 인정하여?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야, 여러분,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어떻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시는 것이에요. 당신의 백성이 포로가 되었어요. 여러분, 포로가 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이 편했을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들은 버드나무 가지에 그 뭐야 그 소고를 걸고 걸고 거기다 그 버드나무 가지에 그 치, 예, 걸고 그 악기를 연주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옛날에 하나님을 섬겼던 그 시절을 생각하면서 눈물을 지었다고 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이방 민족들이 아, 저들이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을 정말 그 마음속 간절히 원하는구나. 나는 우리는 저런 거 없는데 어떻게 저들은 저럴까라고 하나님을 소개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아까도 얘기했죠. 그래서 만민을 위한 구속이지 누구 이스라엘 백성들 한 사람을 위해서 구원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고 독생자를 주셨으니 세상을 누구도 바벨론에 있는 많은 사람들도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돌아가셨지 이스라엘 백성만 구원하기 위하여 아니에요. 뭐 우리 뭐 특정한 민족만 유대 민족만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돌아가셨다 아닙니다. 온 우주를 다 똑같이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런 자를 믿는 자마다 뭐 할 것이다? 예, 믿는 자마다 구원을 주실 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 여러분 아직까지 서로 조금 하다가 말았는데요. 아, 오늘은 시간 돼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정말 얼마나 그 민족을 사랑하고 우리 인간 인류를, 우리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다니엘서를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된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은 마음이 변하셨을까요?
딱 지금 시대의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지금, 지금 세, 지금 다시 이 시대가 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올 유월 달에 그 전 세계 다 모여갖고 하기로 했잖아요. 어, 평화의 집에서. 그래서.
아, 예.
근데 우리 교단만 안 했지 다 찬성해가지고 거의 모였는데.
예, 예,
좀 더 통합이 지금 계속.
예, 코로나가 이거 딱 막아준, 막아준 거죠.
예. 예, 앞으로는요, 아, 제가 뭐 그런 것까지 다 말씀드리면 한편으로는 약간 두려운 생각이 들까봐 제가 말씀을 안 드리지만, 아, 그러나 이 상황을 잘 알고 하면, 상황을 잘 알고 하면, 아, 별거 아닐 것이다 라는 걸 알고요.
일본 같으면 안 두려워요.
아, 그 다음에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 그것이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디로 돌아가야 돼요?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돌아가라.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별이며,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께서는 부르짖는 그 백성과 함께 가시기 위하여, 함께 가-, 오시기 위하여, 어, 함께 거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성령과, 그리고 그래서 우리는 뭐하고 있냐? 결과적으로 하나님 당신의 백성들을 만나서 만나는 것이 예수님의 재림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그렇게 연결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그 믿음의 소망과 그 복음을 우리 삶 속에 간직하시면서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기회도요, 다음에도 계속해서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빠지지 마시고요. 함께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백삼십팔 장 찬양해 드리겠습니다. 삼백삼십팔 장. 예수 십자가 보혈로 내 죄를 다 씻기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